안녕하세요, 이에르메스입니다. 여기는 울주군 두서면에 있는 금다육입니다. 자, 오늘은 완성품들이 또 이렇게 많이 나와 있네요. 여름에는 또 분갈이도 부담스럽고 하니까 이렇게 완성품으로 구매하시면 그대로 키우시면 되니까 좀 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고 힐링도 하시고 또 예쁜 아이들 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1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1번 메두사 금이고요. 46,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아이 지금 먼지가 조금 타서 그런데 요거 반짝반짝 하면서 색감도 예쁜 아이죠. 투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고요. 전체가 한 15도 가량 되겠습니다. 자, 색감도 예쁘고 그리고 화분은 사각분에 이렇게 키가 좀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2번 캐시미어 철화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쫌쫌하게 잎장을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색감도 제법 많이 올랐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 아이인데 거기다가 또 서현분에 담아놓고 화분을 포함해서 18,000원, 가격 엄청 좋습니다. 그 다음 3번 로스코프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 있지요. 그리고 주변에 자구도 많고요. 이 얼굴 밑에도 자구 여러 개 있습니다. 잎장에 붉은색 다 올라갔고, 자, 화분에는 꽃이 그려져 있는 예쁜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24,000원입니다. 그 다음 4번 멘도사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얼굴 크기 비슷한 아이들이고요. 잎장은 통통하면서 연한 핑크빛 감돌고 있습니다. 자, 목대가 밑으로 이렇게 쭉 늘어떨어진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 5번 당인금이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얼굴 있고, 자, 이쪽으로 여기까지 쭉 연결됩니다. 와, 핑크가 진하게 이렇게 다 들어갔습니다. 자, 화분은 희 화분 같고요. 그 다음 6번 파피스로즈 철화고요. 32,000원입니다. 자, 여기 생얼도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또 쫌쫌한 부분은 철화 같기도 하고요. 자, 잎장 끝에는 프릴 있는 부분도 조금씩 있습니다. 자, 요것도 희 화분 같네요. 그 다음 7번 방울복랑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잎장 동글동글 이렇게 다 맺혀 있지요. 자, 초코색 이런 느낌이고요. 지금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살짝 핀아이도 있고, 자, 봉우리도 있고요. 요거 살짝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꽃이 이렇게 펴 있습니다. 자, 오렌지색으로 이렇게 화분하고 전체 모습 보시고요. 그 다음 8번 방울복랑 금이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와, 이 아이만 보면 옛날 가격 생각하면 참, 와, 너무 차이가 납니다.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사각분, 키가 좀 큰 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9번 오스비큐아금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두수는 여러 개 되어 있지요. 여기 적심해서 그런가 모르겠는데 큰 잎 있고 그 위에 작은 얼굴이 여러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자, 잎장 끝에는 붉은 빛을 좀 보여주고요. 자, 화분은 자, 요런 아이고요. 그 다음 10번 탱고고요. 22,000원입니다. 자, 목대가 이렇게 보이고 두수는 여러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요거 묵을수록 가장자리가 빨개지는 아이죠. 요거는 희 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11번 1월금이고요. 28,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 색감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전체가 다홍색으로 이렇게 예쁩니다. 두수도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자, 요거는 천국의 계단 요런 모양의 화분이지요. 자, 요거 화분 가격도 좋고, 자, 1월금 28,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12번 복랑법사고요. 20,000원 나왔습니다. 자, 작은 얼굴들이 쫌쫌이 많이 나와 있고요. 자, 잎장 끝에 약간 솜털처럼 보송보송 나와 있기도 합니다. 자, 요것도 화분 모양은 똑같고요. 앞에 화분 여기 색깔만 조금씩 다릅니다. 자, 요거 서현분에서 새로 나온 천국의 계단이라는 화분입니다. 그 다음 13번 미니벨이고요. 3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고요. 잎장 끝에 색감 잘 올랐지요. 자, 붉게 붉게 지금 물이 빠진 상태인데도 요 정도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14번 로스코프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요 아이도 두수가 엄청 많네요. 자, 큰 얼굴 옆으로 자구도 많고요. 잎장 끝에는 진한 자주빛 색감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서현분에 담아놨습니다. 15번 흑법사 철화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생얼은 목대가 쭉 올라가서 키가 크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있고, 자, 여기 밑에 또 작은 얼굴도 여러 개 있습니다. 철화도 엮여 있고요. 잎장은 거의 새카말 정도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화분하고 전체 키도 이렇게 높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 16번 프리티고요. 12,000원 나왔습니다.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네요. 요것도 잎장마다 색감은 예쁘게 잘 들었습니다. 자, 화분은 키가 좀 높은 분이고요. 그 다음 17번 골드코인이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가 잘 드러나고 잎장 전체가 빨갛게 색감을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 모양도 보시고요. 그 다음 18번 메두사 금철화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이쪽은 생얼이 크게 하나 자리하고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철화가 쫌쫌이 엮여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 밑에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화분은 이런 모양이고요. 19번 잔이고요. 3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 한 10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쪽이 조금 더 큰 얼굴이고요. 잎장 가장자리에 색감을 제법 올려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화분이 서현분 같아 보입니다.
그 다음 20번 할로윈 철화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여기 가운데 생얼이 하나 보이고요. 자, 이쪽에도 생얼 몇 개 있습니다. 자, 철화 쭉 엮여가고 색감은 붉은 색감을 좀 올렸습니다. 그 다음 21번 1월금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입장에 색감 한번 보세요. 노랑연두 오렌지빛도 있고요. 입장 끝에는 붉은색을 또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포함해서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2번 밀크금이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조금 큰 얼굴들로 이루어져 있네요. 전체가 한 9두 정도는 나올 것 같습니다. 안쪽 입장은 자, 이렇게 약간 연두빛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가장자리에 붉은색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23번 파나메라고요. 35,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 5두로 되어 있고요. 요거 가장자리 빨간 라인 들어갔지요. 요거는 묵으면 전체적으로 연한 핑크로 색감 참 예쁘지는 아이죠. 또 군데군데 자구가 몇 개씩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24번 로스코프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옆으로 자구 여러 개 달아주고요. 자, 색감은 붉게 많이 올렸지요. 아래쪽에도 이렇게 얼굴이 보여집니다. 자, 이렇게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25번 캐시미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이쪽 생얼이 좀 크게 있고요. 자, 이쪽으로 생얼도 있고 철화가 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살구빛으로 색감이 다 들어있고요. 군데군데 조금 더 자주빛 색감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큰 아이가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26번 수연이고요. 15,000원 나왔습니다. 작은 얼굴들이 많이 모여 있고요. 자, 색감은 요즘 좀 빠지고 있지요. 그래도 가장자리에 붉은 색감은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27번 미니벨 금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전체가 한 9두 정도 돼 보입니다. 자, 입장에는 전체가 금기가 골고루 분포되어 있고 입장 끝에 붉은빛 살짝 들어갔습니다. 요거는 희화분이고요. 그 다음 28번 미네르바고요. 24,000원입니다. 자, 큰 얼굴 4두로 되어 있습니다. 입장은 넓고요. 그리고 여기 속에 보니까 또 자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것도 희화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29번 수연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수형이 또 봉긋하게 예쁩니다. 두수도 많고요. 여기도 가장자리에 붉은 색감 올려지지요. 요것도 묵으면 전체가 빨개집니다. 자, 요거는 향기분 같고요. 그 다음 30번 담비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6두 되는 것 같네요. 입장 가장자리 색감 올린 거 보세요. 이렇게 빨간 부분도 있고요. 살짝 오렌지빛도 있고요. 자, 요것도 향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31번 에르마노 그린이고요. 34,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좀 많지요. 한 15두는 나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비슷한 얼굴들이 쫙 있고 속에는 애기들도 이렇게 몇 개 나오네요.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2번 애성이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입장은 통통하고 약간 길쭉하면서 끝부분에 진한 핑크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에는 아기 돼지 여기 세 마리가 딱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 33번 아르케인이고요. 24,000원입니다. 자, 가운데 큰 얼굴이 있고 가장자리에 자구가 여러 개 있습니다. 전체가 한 8두 되겠습니다. 자, 가장자리 빨간 라인이 예쁩니다. 화분은 건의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34번 나나우쿠민이고요. 27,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15두 정도는 나오겠습니다. 입장 끝에 핑크색 올려주고요. 아직은 조금 어린 아기 같습니다. 조금 묵으면 얼굴이 더 동글동글 맺혀지지요. 자, 요거는 써니본 같습니다. 35번 수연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얼굴 수가 많습니다. 자, 요거는 전체적으로 색감을 좀 많이 올려 있는 편이고요. 얼굴이 쫌쫌하게 엮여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36번 카페트고요. 24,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 한몸 군생입니다. 자, 입장마다 붉은색 제법 많이 들어가 있는 편입니다. 자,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37번 캔디 케인금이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목대 보시고요. 자, 입장 끝에는 금기 들어가 있고 또 붉은빛도 제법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거는 봄날 공방 화분이고요. 화분값 정도밖에 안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38번 아란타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15도는 나오겠습니다. 자, 전체 핑크를 다 머금고 있고 뽀얀 분 바르고 있네요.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39번 휴밀리스고요. 26,000원입니다. 자, 두수가 한 12, 3도 나오겠습니다. 자, 휴밀리스는 묵을수록 약간 아이보리 색감으로 변하지요. 자, 요거는 건의분에 담아놨고요. 그 다음 40번 살구미임금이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전체가 한 10도, 9도, 10도 그 정도 나오겠습니다. 자, 입장마다 금기 골고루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요것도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41번 루비 퍼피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위쪽에 한 5두 정도 얼굴이 있고요. 아래쪽에 작은 얼굴도 몇 개 있습니다. 한 3두 되겠네요. 그리고 입장 끝에 빨갛게 물 들어가는 거 보세요. 색감이 예쁘지요?
자, 요거는 인동분이고요. 그 다음 42번 샹그릴라고요. 18,000원입니다. 목대 쭉 올라가서 삼두가 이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요것도 색감이 예쁜 아이죠. 자, 아래쪽에 작은 얼굴 빠글빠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화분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43번 취설송이고요. 23,000원 나왔습니다. 자, 타원 모양의 화분에 이렇게 가득 담겨 있습니다. 핑크빛도 들어가 있고요. 지금 여기 꽃들을 이렇게 많이 올리는 아이죠. 자, 꽃이 여기 한 송이 폈습니다. 핑크로 이렇게 꽃 피는 아이입니다. 지금 꽃대 엄청 물었지요. 자, 화분하고 보시고요. 그 다음 44번 수미미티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위에 빨간 꽃이 지금 피고 있는데 봉우리가 많이 맺혀 있습니다. 자, 활짝 피면 더 꽉 차겠지요. 자, 파란 분에 담아져 있고요. 그 다음 45번 레드폴이고요. 32,000원입니다. 자, 한 7두 되겠습니다. 여기 또 가장자리가 빨간 라인 들어가 있고 뒷면에 붉은 빛이 좀 더 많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46번 헤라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요쪽 큰 얼굴, 조금 작은 얼굴, 더 작은 얼굴 이렇게 3두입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가장자리가 핑크빛 라인 들어가 있습니다. 자, 화분하고 크기 보시고요. 그 다음 47번 핑크플로라고요. 23,000원입니다. 자, 전체 5두로 되어 있습니다. 와, 요것도 색감이 참 예쁩니다. 뒷면에 빨갛게 이렇게 되어 있지요. 자, 요런 사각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8번 핑클루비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1두 되겠네요. 자, 요거는 더 묵을수록 새빨갛게 변하고요. 자, 요것도 사각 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49번 라디칸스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약간 어두운 붉은 빛으로 이렇게 물들어 있는데요. 햇빛에 달구면 밝은 빨간색으로 변하지요. 그리고 또 꽃피는 시기에는 하늘하늘 하얀 꽃을 보여주고요. 자, 선물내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0번 에미르고요. 22,000원입니다. 자, 위쪽에 큰 얼굴 3두고요. 입장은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살꽃빛 잘 들어갔고 밑에 애기가 한 2두 보입니다. 요거는 홍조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1번 파스텔레온이고요. 25,000원입니다. 자, 전체가 한 10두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이 보라빛 이렇게 나오고요. 뽀얀 분 바르고 있습니다. 요거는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2번 포토시나고요. 24,000원 나왔습니다. 자, 동글동글한 아이들은 생얼이고요. 또 요쪽은 쫌쫌한 아이들은 철화고요. 자, 요것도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53번 실루앙스고요. 17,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는 한 10두가 조금 넘을 것 같고요. 잎장 끝에는 빨갛게 손톱 이렇게 색감 다 올려주고 있습니다. 요거 건의분에 담아놓고 17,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54번 레드클라우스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앞쪽에 생활이 크게 있고요. 이쪽은 철화로 엮여갑니다. 지금은 어두운 붉은 빛인데 달궈지면 빨간색으로 변하지요. 자, 요것도 건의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55번 레드베리고요. 22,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엄청 많지요. 아주 자잘한 잎장들이 모여가지고 이제 빨갛게 익어가듯이 됩니다. 자, 밥이 참 많습니다. 화분에 이렇게 가득 차 있고요. 그 다음 56번 머니메이크 금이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잎장마다 금기 골고루 들어가 있고 잎장 끝에는 핑크빛 감돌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화분하고 전체 보시고요. 그 다음 57번 로잔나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큰 얼굴 3두로 되어 있고요. 자, 잎장 가장자리에 색감 이렇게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분도 바르고 있고요. 빨간 화분에 담아져 있습니다. 그 다음 58번 희성이고요. 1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잎장 끝에는 붉게 살짝살짝 색감을 올려주고 있고요. 자, 이렇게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59번 모란이고요. 18,000원 나왔습니다. 자, 한 11두 되겠네요. 자, 여기도 잎장 끝에는 빨갛게 라인을 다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0번 핑키쉬고요. 19,000원입니다. 아, 이름이 핑키쉬 처음 듣는 것 같네요. 자, 전체가 6도로 되어 있습니다. 자, 뽀얀 분바르고 요것도 가장자리에 색감을 좀 올려주고요. 자, 요거는 명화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1번 프리메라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도 두수는 참 많지요. 작은 얼굴들이 빼곡히 나와 있고요. 잎장 끝에 살짝 오렌지빛 들어갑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2번 9mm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 여러 개입니다. 잎장 끝에 진하게 빨간색 점 꼭 찍어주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서인경 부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3번 샹그릴라고요. 2만원 나왔습니다. 자, 두수가 많지요. 작은 얼굴이지만은 이렇게 수형은 예쁘게 잡았습니다. 요것도 묵으면 잎장 끝이 오렌지로 익어가는 것 같지요. 요거는 환분 같고요. 그 다음 64번 오팔리나고요. 19,000원입니다. 자, 목대 안 보세요. 이렇게 목질화 되어 있습니다. 자, 3두가 분바르고 이렇게 색감을 예쁘게 올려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화분이 도화분 같습니다.
그 다음 65번 리톱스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타원형 모양이고요. 자, 전체 두수가 한 10두 될 것 같습니다. 자, 종류가 조금 다른 아이들 섞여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14,000원 나왔습니다. 그 다음 66번 샬라콜라고요. 14,000원입니다. 여기는 두수가 여러 개로 되어 있고 요거는 수형이 딱 보니까 한 몸 군생인 것 같지요. 와, 두수가 많습니다. 자, 화분 모양 보시고요. 그 다음 67번 스노우반이고요. 19,000원 나왔습니다. 전체가 6도로 되어 있고요. 분을 많이 바르고 있습니다. 자, 요거는 물들수록 약간 안쪽에 보라빛을 보여주는 아이죠. 자, 요거는 더 나은 분에 담아놨습니다. 그 다음 68번 멀로고요. 26,000원 나왔습니다. 자, 여기 두수가 많습니다. 저쪽 큰 얼굴이 있고요. 전체가 한 5도 되는 것 같네요. 이쪽도 큰 얼굴이 있고 큰 얼굴 3개에 좀 작은 얼굴 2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 입장에는 색감을 제법 올렸지요. 자, 요거는 화분도 크기가 이 정도로 큰 아이입니다. 그 다음 69번 제스타고요. 10,000원 나왔습니다. 자, 큰 얼굴이 한 4두 되고 작은 얼굴 여러 개 들어가 있습니다. 자, 입장 안쪽에는 보세요. 이렇게 붉은 자주빛으로 색감 들어 있습니다. 그 다음 70번 아르제고요. 14,000원 나왔습니다. 자, 한 15도 정도는 되겠습니다. 아래쪽 입장은 조금 노랗게 물들어가고 입장 끝에는 또 붉은색을 다 올려주고 있고요. 투수가 많은 아이입니다. 14,000원이고요. 그리고 이제 71번에는 자, 다육이 전용 필요한 도구들, 자, 핀셋하고 가위 이런 거 나와 있습니다. 다 각 하나에 6,000원씩이고요. 자, 요거는 보시면 핀셋이 일자로 되어 있는 아이. 자, 요런 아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또 끝부분이 이렇게 살짝 꼬부러진 아이. 자, 요런 아이가 있고요. 하엽 떼기에 좋을 것 같죠? 자, 요런 아이들. 또 이렇게 조금 짧게 생긴 요런 아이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집게처럼 생긴 요런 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원예 전문 가위도 있고요. 자, 이렇게 5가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하나에 각 6,000원씩 나왔습니다. 오늘 준비된 아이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